혹시 하원이 그 연수가 하는 유튜브 알아?
아니요.
연수랑 연수 어머니랑 이게 하루 매일매일 큐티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
네. 네. 아, 진짜요?
근데 요즘에는 연수가 바빠서 못 올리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어제는 전도사님이랑 저기 장예림, 4학년 장예림, 예림이랑 같이 큐티를 한 거를 올렸고, 오늘은 이제 하원이랑 전도사님이랑 한 거랑 같이 한번 올려보려고 해.
진짜요?
어, 뭐 별거 없어. 그냥 이렇게 말씀 읽고, 오늘은 전도사님이 많이 이야기를 할 건데, 나중에는 하원이가 말씀 읽고 이야기도 해주고 하면 돼요.
진짜요?
<laughs> 얼굴이랑 그런 거 안 나오고, 목소리만 나가, 목소리만.
네. 그럼 돼요.
그리고 또 멋있게 편집도 해주셔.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8절을 하원이가 한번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에 향하여 앞에 서서 가시더라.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말씀은 이제 앞에 이제 예수님이 어떠한 이제 비유의 말씀을 하셨어요. 왕과 이 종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이 말씀을 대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예수님이 왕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왕이 되기 위해서 왕이 되고 나서 다시 돌아온다는 이야기였는데, 이 말씀을 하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대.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어디일까?
음,
<laughs>
성당?
어디?
뭐라 생각하지? 교회?
교회? 아, 비슷해. 맞아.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어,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있긴 한데, 예루살렘에는 이 이스라엘의 수도, 마치 서울에, 우리나라의 서울과 같은 곳이야. 그래서 우리 서울의 대통령님이 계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왕도 예루살렘에 계시는 거든.
음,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가는 도중에 갑자기 다른 곳에 가셔서 말씀을 하셔. 자, 29절을 전도사님 읽어볼게. 갈라몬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그리고 이제 하원이가 30절 한번 읽어볼까?
이르시되 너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는 도중에 이 감람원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셨어. 이 감람원은 예수님이 활동하시던 아주 중요한 산이야. 예수님이 기도도 하시던 그 산이 그 감람산인데 그 산에 감람원이 있었는데 이 벳바게와 베다니 가까이 있었을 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셨어. 그리고 맞은편 마을. 여기서 맞은편 마을은 요 벳바게 아니면 <laughs> 베단인데 요 벳바게 마을이라고 우리는 주로 알고 있어. 그래서 벳바게 마을에 가서 예수님께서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고 이것을 풀고 끌고 오라고 했어. 예수님께서 왜 나귀 새끼를 풀어서 가지고 오라고 했을까?
음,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laughs> 혹시 그 하원이 그거 알아? 종려주일?
다시.
종려주일.
몰라요.
아마 그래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또 아마 이런 설교를 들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 산에서 나귀를 타고 내려오시는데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막 이제 여기 보면은 뭐랄까 찬송을 하면서 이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막 찬양하는 예루살렘이 이제 왕이 오셨다는 것을 막 찬양하는 그런 내용에 대한 아마 설교는 한번 들어보고 아마 그림도 한번 봤을 거야. 예수님이 나귀를 타는 모습을.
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거든.
네,
나귀. 만약에 하원이가 왕비가 되었어. 그러면은 어떤 동물을 타고 들어갈 것 같아? 왕으로 들어갈 때?
말. 예.
말, 맞아. 뭐 말 중에 막 하얀색 말 아니면 막 엄청 검은색 말 그런 걸 타고 갈 것 같은데 예수님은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간다고 말을 했어. 여기서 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갔냐면은 구약에 이제 뭐 다양한 선지서들이 있는데 선지서에 예언한 것도 있고 더불어 이 나귀는 겸손한 것을 상징하는 동물이야. 그래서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겸손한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다 다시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가지고 오라고 했어. 그런데 31절에 이 제자가 이렇게 제자들에게 염려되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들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그런 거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저 마을에 가서 나귀를 가지고 오래. 근데 이 나귀에도 주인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주인이 <laughs> 있는데 그냥 나귀 새끼를 풀어가면 주인이 그거 왜 가져가세요? 라고 물어볼 거 아니야.
네.
그때 제자들이 그 주인에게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하고 가지고 오래.
음,
여기서 말하는 주는 쉽게 이야기하면은 왕이라는 이야기. 내가 왕이 쓸 거니까 가져갈게요 라고 말을 하고 가져오라는 것이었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 자, 그래서 제자들은 똑같이 32절에서 34절 똑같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가지고 왔어. 그리고 35절에 와서 이제 이렇게 합니다. 35절을 하원이가 한번 읽어볼까?
35절이요?
35, 36.
어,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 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 겉옷을 길에 펴더라.
35절에 36절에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귀 새끼를 데리고 왔는데 자기의 겉옷을 예수님이 앉을 나귀 새끼에 올려놓고 그리고 그 겉옷을 또 그 길 위에 이렇게 올려놨어. 제자들이 자신들이 입고 있던 겉옷을 왜 나귀 새끼 위에 올리고 길에다가 펼쳐놨을까?
예수님이 지나가신.
어?
예수님이 지나가신.
예수님이 지나가시니까? 맞아. 예수님이 이제 지나가시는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왕이시고 또 우리의 이제 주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소중히 하는 마음에 이제 겉옷을 내려놓고 이제 나귀 새끼 올려놓고 한 거야. 자, 그러면서 37절, 38절에 자, 또 이제 예수님이 이제 드디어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이야기가 나와. 한번 하원이가 37, 38 읽어볼까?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시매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온 바보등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맞아요. 이제 예수님이 이제 감람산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그 가는 길 가운데 제자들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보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야. 이제 이들은 예수님이 왕이신 걸 알았고 이 왕을 찬양하고 있었어. 그런데 39절과 40절에 이렇게 말해. 전세 한번 읽어볼게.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하시니라. 바리새인들이 이 제자들이 이 사람들이 소리치는 것을 막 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어. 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찬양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했을까? <laughs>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아주 싫어했어. 왜냐하면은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인데 저기 있는 저 예수라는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면서 막 행세하고 막 돌아다니는 것을 보면서 저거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야. 하나님을 욕하는 거야. 막 화를 냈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왕으로 생각하는 것도 너무나 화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저들이 찬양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입이 없고 <laughs> 들을 수 없는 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라고 이야기했어. 이 말은 곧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미를 해. 이 돌들이 소리를 지를 수가 없잖아. 혹시 돌이 소리를 지르는 거 봤니? <laughs> 없을 거예요. 돌들이 소리를 지를 수 없는데 저 사람들이 입을 말하지 않는다면 돌들이 찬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나는 왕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셔. 그리고 오늘 말씀의 핵심이 나옵니다. 자, 41절 하원이가 한번 읽어볼까?
가까이 와서 성을 보시고 우시며.
예수님이 성에 딱 들어가시는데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
좋아,
응?
좋아서.
좋아서? <laughs> 맞아. 좋아서 우실 수도 있어. 맞아. 좋아서 우실 수도 있어. 그런데 이 42절에서 44절을 저는 한번 읽어볼게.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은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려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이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딱 성을 보시고 오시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 그래서 이 예루살렘의 미래에 대한 일을 알고 계셨어. 이 예루살렘은 로마에 의해서 무너지고 또 후에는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도 무너지고 침략당하고 또 어느샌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것에 우상신들을 세우고 완전히 무너뜨리는 모습들을 예수님 아셨던 거야. 그래서 원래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그 나라와 그 나라의 수도 이스라엘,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 있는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되는 것을 미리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 우셨어. 그리고 예수님이 또 우신 이유가 나옵니다. 45절에서 46절을 한번 하원이가 읽어볼까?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하시니라.
맞아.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자마자 하신 일은 이 성전 앞에 수많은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하원이 그거 알아? 제사할 때 어떤 동물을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잖아. 죽여가지고 불태우고.
네.
그래서 그 동물들을 파는 이 장사꾼들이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 앞에 막 엄청 많았어. 그러면서 돈을 주고 팔고 하면서 그러한 일들을 막 일었었는데 예수님은 그걸 보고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그곳에서 왜 장사를 하고 있냐고, 왜 그곳에서 나쁜 짓을 하고 있냐고 막 화를 내시면서 그들을 내쫓으신 거야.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시면서 우신 두 번째 이유는 그 성에서 이루어져야 할 예배와 제사가 올바로 되었지 않아서 예수님은 우셨던 거야. 이렇게 예수님은 왕으로서 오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48절, 47, 48은 이제 이 바리새인들과 이제 제사장들이 예수님이 이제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을 계속 보기가 어려워서 방도를 찾고 있는데 방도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나중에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 일에 동참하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요거예요. 예수님이 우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우리는 예수님과 지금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언젠가 우리한테 다시 오신대. 근데 그때도 동일하게 예수님은 왕으로서 우리 가운데 오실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오실 때 과연 우리를 보고, 하원이를 보고, 전도사님을 보고, 우리가 예배하는 이 교회를 보고 과연 어떠한 표정을 지으실까?
웃고 계실 것 같아요.
웃고 계실 것 같아요. 맞아. 웃고 계실 것 같아. 근데 때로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해. 때로는 여기에 있는 이 교회의 모습이 참 좋지 않는 모습들이 보일 때가 있어. 이번에 또 코로나로 통해서 참 교회가 욕도 많이 먹고 사람들의 시선에 좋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이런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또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살아가는데 때로는 그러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 나오는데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예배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마음, 아니면은 아 진짜 지루하다, 아 졸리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할 때 예수님이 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아까 하원이가 말했던 것처럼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환하게 웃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도록 <laughs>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원이 또 혹시 하고 싶은 이야기나 질문이 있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루는 전도사님하고 말씀을 이렇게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 외에 나머지 6일은 이렇게 날짜 쓰고 말씀 쓰고 느낌 전하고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읽으면 되고요. 그리고 내일은 누가복음 20장 19장 19절에서 40절 요거를 하원이가 내일 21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줄게.
아, 됐어요.
오케이. 요거를 내일 하고, 그리고 주일날 전도사님이 요거를 뽑아서 4월 때까지 같이 줄게요. 이렇게 마치고 다음 주 또는 다음 주는 화요일날. 그리고 주일날 하원이가 그 노트를 가지고 오세요.
저 가지고 와요?
큐티 노트. 가지고 오면 전도사님이 체크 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전도사님이 기도,
연수 언니 그 유튜브 알 수 있을까요?
연수, 나중에 전도사님이 끝나고 그 링크 보내줄게. <laughs> 링크 보내줄게. 오케이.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하원이와 하나님 말씀 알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우리에게 오실 때 환하게 웃는 얼굴로 우리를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케이, 하원이 잘 지내고 주일에 봐. 안녕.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